Nice! Oh shit! 카멜 탈론? 카멜 탈론 카서스?
자, 어차피 상대 정글도 카서스이기 때문에 mid 그냥 압박하면서 할 수 있거든요. 그냥 탈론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괴물쥐님의 담배를 피고 살짝 늦게 오시네요. 자, 이거 대놓고 ward 깔고 시작합니다. 이거 어디 가냐? 자, 이렇게 오면은 답이 없죠? 그냥 일 렙부터 개패고 시작하면 됩니다. 아예 Q를 찍어버리네? 일단 물약 두 개 뺐고. 자, 일단은 카서스 조금 방해해주고요. 렙차가 나긴 하는데 이기거든요, 이거. 자, 일단 물약 세 개 다 뺐죠? 이런 식으로 펍을 따주면 됩니다. 자, 어차피 mid은 개바르기 때문에 천천히 해주면 돼요. 어, 가는 중, 가는 중. 빼자, 빼자, 빼자. 괜찮아, 안 죽어, 나는. 이건 뭐 top까지 내려와가지고 카서스 sitting을 해주네요. 이런 식으로 딜교 해놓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Nice 괴물쥐님! 믿고 있었다구! 자, 이건 집 갔다 오겠죠? 자, 이거 대포는 무조건 먹어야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딜교 한 번에 끝나버렸죠? 이런 mid 그냥 계속 deny 해버리면 됩니다. 저 카서스 왔나? 이거지. 보여줬다.
Nice! Oh shit!
괴물쥐님! 상대 카... Nice 괴물쥐! 자, mid도 이 렙차 나고요. 이거 근데 탈론 top 가거든요?
안돼. 아이고야. 이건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아니 그냥 밑에 있지. 판테온 뭐 하려고 하지 마. 그냥 라인전만 계속 하면 되거든요? 근데 판테가 자꾸 이상한 거 하네. 레벨이 사예요. 자, 이거 이대로만 굴리면 이깁니다. 자, 라인 밀면서 계속 할게요. 어차피 이 대 일도 이기니까. 카서스도 부캐거든요? 잘하는 친구라 이거 긴장해야 됩니다. 오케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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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기다려. 자, 이거 탈론 가거든요? 살짝 빼줘야 됩니다. 자, 와드 지워주고 다시 미드로 갈게요. 그냥 빼, 제발. 뭐 하려 하지마. 아, 왜 와가지고 대줘. 아, 계속 스노우볼을 못 굴리게 하네. 나이스. 너무 잘하고 있고. 아, 그냥 전령 버려. 하지마. 아, 미드 자꾸 다 받고 가네. 근데 탈론 진짜 어디 갔냐? 아예 라인전을 안 해버리네? 그냥 미드 밀겠습니다. 이러면. 이건 뭐냐? 아, 이건 아쉽다. 얘네가 다 왔네. 이거 맞아? 너무 무리하는데? 야, 빼라 그냥. 제이스 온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 이렇게 깊숙이 와드도 해주고. 탈론 간다. 탈론. 탈론 못 가게 이렇게 계속 밀어줄게요. Nice. Bottom 확실하게 이겨버렸죠. 이거는 이 라인 빠르게 밀고 제가 bottom으로 내려가 줄게요. 자, 괴물쥐님 미드 가세요. 제가 bottom 가겠습니다. 야, 뭐해 도구야 이거. 이거 프리징 해놨어야지. 이거 한 소리 듣겠네 이거 괴물쥐님한테. 이 도구가 느낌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아, 뭐하셈. 저 그냥 사이드 돌아주면 됩니다. 사이드에서 이런 애들 개패기 때문에. Hi. 까비 까비. 플래시 뺐다. 잡았다. 잘 가시게. 이미 죽었고. 야, mid mid mid. 이러면 용 그냥 주자는 건가? 아, 용은 그냥 주게 되겠네요. 아니, 그거 한 명 잡는다고 이거 용 주는 거 너무 아쉬운데?
위에 탈론, 위에 탈론. 빼자, 빼자, 빼자. 아칼리 없다. 아칼리 없어, 아칼리 없어. 아, 이거 하면 안 됐는데. 나이스. 그래도 아칼리가 잘해줘서 이겼네요. 엄청 위험했는데 아칼리가 잘해줬다 이건. 나이스. 이거 어디 가냐? 내가 bottom 간다니까? 아, 내가 간다니까. 뭐냐? 아, 괴물이 레전드. 아, 잠시만요. 깨라도 잘라라. 아, 다행이고. 아, 잘못 썼다, 앞을. 아, 뇌절했다. 죄송. 안돼 형님. 아, 아까 top에서 따고 용준 게 너무 크다 진짜. 오케이. 탈론 없는 동안 이거 칠만하죠? 근데 피관리가 너무 안 되는데? 이거 한타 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한타 보자, 한타. 아니다, 아니다. 버스트 가능? 버스트, 버스트, 버스트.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그리고 판테가 진짜 너무 쓸모가 없네. 뭐야, 왜 날라가는데? 아니, 왜 날라가는데? 질게만 해, 그냥. 안돼. 아, 죽었는데, 이거? 아, 사용 개오반데? 어, 이거 뭐야?
나이스, 끌었다. 그거지. 제발 제발. 역전이다 이러면 나이스. 아, 오브젝트랑 연결 안되는 게 너무 아쉽다. 애쉬는 따놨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설마 끝나나 이거? 아, 이걸 지네. 아, 아쉽게 이기진 못했네요.